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김지애 쓰라린 소식. 육십일 세. 김지애 최근 안타까운 근황. 김지애, 눈물의 결혼. 보이시한 헤어컷이 트레이드마크였던 가수 김지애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얄미운 사람과 몰래 한 사랑을 연달아 히트시키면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트로트 가수입니다. 김지애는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십일 서울특별시 출생로 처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 추천으로 출전한 케이비에스 어린이 노래자랑에서 어머니의 은혜를 불러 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노래에 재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오디션을 보고 난 후 미국으로 건너가 동포위문 공연을 하면서 미 팔 군 무대에서 활동하기 시작하였으며 이후 천구백팔십사 년에 귀국한 김지애는 가수 이미자의 소개로 작곡가 박춘석과 만남을 가져 일명 박춘석 사단에 들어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목포의 브라스로 가요계에 정식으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에 박춘석의 작곡, 작사로 이루어진 정통 트로트 물레야가 처음으로 인기를 얻게 됩니다. 물레야, 사나이라면의 이름을 점점 알려가던 중 천구백팔십구 년 전영록이 편곡한 얄미운 사람을 발표하면서 가요 톱십에서 연속으로 오 주간 일 위와 골든컵 수상, 엠비씨 십 대 가수상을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되죠. 결혼 천구백구십사 년에 에스비에스에서 라디오를 진행하던 방송인 권오규와 하게 되는데요. 결혼 이후 방송 활동은 잠정적으로 중단을 하고 남편과 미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 생활 삼 년 만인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미국 하와이의 한 호텔에서 남편과 부부싸움을 하다 추락사고를 당하게 되면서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 가요계 활동을 완전히 중단하게 되고요. 당시 김지애는 다리와 골반, 턱에 큰 부상을 당했지만 사고 이유에 대해서는 침묵으로 일관했었고 당시 연예기자들의 추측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추락사고 이전에 남편과의 불화설에 휩싸였던 김지애이기에 남편과의 불화로 투신 자살을 시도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요. 사고 이후 연예부 기자에게 김지애의 오빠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 말이 많았잖아요. 마음적으로 힘들어했던 거죠. 사고 당시 다리에 상처가 생겨서 전처럼 힘을 못 쓸 뿐이지 건강은 좋아요고 김지애의 근황을 이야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사고 이후 이십여 년이 지나서야 김지애 본인이 직접 한 티비 아침 프로그램에 나와서 당시 돌았던 투신 자살설을 부인하기도 하였습니다. 투신 자살 시도는 사실이 아니다. 난 그럴 사람도 아니다라고 루머를 종식시킨 것이죠. 다만 남편과는 연예계 활동을 두고 약간의 이견이 있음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하였습니다. 힘든 연예계 생활과 가정 생활을 함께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다며 특히 남편은 내가 집안에만 있기를 바랐다. 고요. 연예계 활동을 하고 싶어하던 김지애. 하지만 남편은 조용히 내조만 해주길 원했고 그 의견 차이가 좁혀지질 않은 모양입니다. 결국 김지애는 딸과 따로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김지애의 전성기를 직접 본 세대로서 결혼 때문에 가수로서의 커리어가 꺾인 것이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 데뷔곡 목포의 브루스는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으나 천구백팔십육 년에 박춘석의 작곡, 작사로 이루어진 정통 트로트 물레야가 처음으로 히트하면서 이름을 알리게 되면서 제육 회 케이비에스 가요대상의 여자 신인상의 후보로도 선정되었고 엠비씨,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도 많이 방송된 곡으로 기록되었다. 물레야, 사나이라면의 히트로 인기 가도를 달리던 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군인 사회를 풍자한 군대 구전가요를 차용해 전영록이 작사, 작곡한 얄미운 사람을 발표하였다. 김지애가 데뷔 때부터 불러온 정통 트로트가 아닌 폭스트롯 계열에 도전한 곡 얄미운 사람은 발표와 동시에 최고의 가요를 선정하는 케이비에스 음악 프로그램 가요 톱텐에서 연속으로 오 주간 일 위를 차지하면서 골든컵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리며 정상권에 진입, 엠비씨 십 대 가수상을 수상하게 되면서 스타덤에 올라 어느 때보다도 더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 천구백구십 년 후반기에는 김동원 시인의 시에 이용이 작곡한 몰래한 사랑도 인기를 얻으며 가요 톱텐에서 사 주간 일 위를 기록, 각종 차트에서 일 위를 하였다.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이농에 따른 농촌 현실의 세태를 풍자한 가사로 이루어진 남남북녀는 케이비에스 노래말 대상의 후보까지 올랐다. 가수 김지애가 굴곡진 인생사를 딛고 일어서 여전한 실력을 과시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